에스겔 이십삼 장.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해 말씀하셨다. 사람아, 두 여자가 있었는데 그들은 한 어머니의 딸들이다. 그들이 이집트에서 음란한 짓을 했고 어린 시절에 창녀가 됐다. 그곳에서 그들의 가슴이 짓눌렸고 그곳에서 그 처녀의 젖가슴이 만져졌다. 그들의 이름은 언니는 오홀라고 동생은 오홀리바다. 그들은 나와의 사이에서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다. 그들의 이름을 말하자면 오홀라는 사마리아고 오홀리바는 예루살렘이다. 오홀라는 그녀가 아직 내게 속했을 때 음란한 짓을 했다. 그녀는 이웃인 아시리아 사람을 갈망했다. 그들은 자주색 옷을 입은 통치자들과 지도자들로서 모두 잘생긴 젊은이들이었으며 말을 타는 기마병들이었다. 그녀는 아시리아 사람들 가운데 모든 잘생긴 사람들과 음란한 짓을 했고 또 자기가 갈망하던 모든 사람들의 우상들로 자신을 더럽혔다. 그녀는 이집트에서부터의 음란한 짓을 버리지 않았다. 그녀의 어린 시절 그들이 그녀와 함께 드러눕고 그녀의 처녀 젖가슴을 만졌다. 그리고 그녀 위에 그들의 정욕을 쏟아부었다. 그러므로 내가 그녀를 그녀의 애인들의 손에, 그녀가 갈망하는 아시리아 사람들 손에 넘겨주었다. 그들은 그녀를 벌거벗겼고 그녀의 아들들과 딸들을 데리고 갔으며 그녀를 칼로 죽였다. 그녀는 여자들 사이에서 웃음거리가 됐다. 그들이 그녀를 심판한 것이다. 그녀의 동생 오홀리바는 이것을 보았다. 그러나 그녀는 언니보다 더 타락했으며 그녀의 음란한 짓은 자기 언니의 음란한 짓보다 더했다. 그녀는 이웃인 아시리아 사람들을 갈망했는데 그들은 통치자들과 지도자들로서 화려한 옷을 입은 용사들이었고 말을 타는 기마병들이었고 모두 잘생긴 젊은이들이었다. 내가 그녀 또한 자신을 더럽힌 것을 보았다. 그들 둘 다 똑같은 길을 간 것이다. 그러나 그녀는 음란한 짓을 더해갔다. 그녀는 벽에 새겨진 남자들의 모습, 곧 붉은색으로 새겨진 바벨론 사람들의 모습을 보았다. 허리에는 띠를 두르고 머리에는 길게 늘어뜨린 띠를 한 모습이 모두 갈대아 태생인 바벨론 장교들처럼 보였다. 그녀는 그들을 보자마자 그들에게 정욕을 품어 갈대아의 사람을 보냈다. 그러자 바벨론 사람들은 그녀에게로 와서 애정 행위를 하는 침대로 들어가 그들의 음란함으로 그녀를 더럽혔다. 그녀는 그들로 인해 더러워진 뒤 그들과 사이가 멀어졌다. 그녀는 음란한 짓을 드러내놓고 하며 알몸을 드러내 보였다. 그래서 내가 그녀의 언니와 사이가 멀어지게 된 것처럼 그녀와도 사이가 멀어지게 됐다. 그럼에도 그녀는 이집트 땅에서 음란한 짓을 하던 어린 시절을 회상하면서 음란한 짓을 더했다.
몸은 나귀와 같고 정력은 말과 같은 애인들을 그녀는 갈망했다. 이집트 사람들이 내 어린 젖가슴을 어루만졌던 어린 시절의 음란함을 내가 그리워했다. 그러므로 오홀리바여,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너와 사이가 멀어진 내 애인들을 내가 선동해 너를 대적하게 할 것이다. 사방에서 그들을 내게 보낼 것이다. 바벨론 사람들, 모든 갈대아 사람들, 그곳과 소아와 고아 사람들, 그리고 그들과 더불어 모든 아시리아 사람들 말이다. 그들은 모두 잘생긴 젊은이들이며 모두가 통치자들, 지도자들, 장교들, 유명한 사람들이며 모두가 말을 타는 사람들이다. 그들이 무기와 전차와 수레와 한 무리의 사람들을 거느리고 너를 대적해 올 것이다. 그들은 크고 작은 방패를 갖고 투구를 쓰고 너를 대적해 사방에 포진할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심판권을 넘겨줄 것이니 그들이 자기의 방식에 따라 너를 심판할 것이다. 내가 너를 향해 질투를 낼 것이니 그들이 격분해 너를 대하며 네 코와 귀를 자를 것이다. 그리고 내 남은 사람들은 칼에 쓰러질 것이다. 그들은 내 아들들과 딸들을 끌고 갈 것이고 내 남은 사람들은 불에 삼켜질 것이다. 그들은 내 옷을 벗기고 내 아름다운 장신구를 빼앗을 것이다. 그래서 이집트 땅에서부터 했던 내 음란함과 창녀짓을 내가 멈추게 할 것이다. 그리하여 내가 그들에게 눈을 들지도 않으며 이집트를 더 이상 기억하지도 않을 것이다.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내가 싫어하는 사람들, 너와 사이가 멀어진 사람들의 손에 내가 너를 넘겨줄 것이다. 그들이 미워함으로 너를 대하고 내가 일해서 얻은 모든 것을 빼앗아갈 것이다. 그들이 너를 벌거벗기고 알몸으로 버릴 것이다. 내가 알몸으로 창녀짓 한 것, 곧 네 음란함과 창녀짓이 드러나게 될 것이다. 이것들이 내게 행해지게 될 것은 내가 민족들을 뒤따라서 음란한 짓을 하고 그들의 우상들로 더러워졌기 때문이다. 내가 내 언니의 길을 뒤따라갔으니 내가 네 손에 그녀의 잔을 줄 것이다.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크고 깊은 내 언니의 잔을 내가 들이키고 많이 담을 수 있는 그 큰 잔이 조롱과 비웃음의 대상이 될 것이다. 공포와 황폐함이 담긴 자나 내 자매 사마리아의 자나 내가 술 취함과 슬픔으로 가득할 것이다. 내가 그것을 마셔서 비우고 그것을 산산조각나게 깨뜨리며 내 가슴을 찢을 것이다. 내가 말했기 때문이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내가 나를 잊었고 나를 내 등 뒤로 밀어붙였기 때문에 내 음란함과 창녀짓에 대해 내가 감당해야 할 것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네가 오홀라와 오홀리바를 심판하겠느냐? 그렇다면 그들에게 그들의 혐오스러운 일들을 언급하여라. 그들이 간음했고 그들의 손에 피가 있기 때문이다. 그들이 우상들과 간음했다. 심지어 그들이 내게 낳아준 그들의 자식들을 제물로 바쳐 불속을 지나가게 했다. 그들은 또 내게 이런 일도 했다. 같은 날 그들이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안식일을 모독했다.
그들이 자식들을 우상들에게 희생제물로 바치고 나서 바로 그날 내 성소에 들어와 그곳을 더럽힌 것이다. 그들이 이런 짓을 내 집 가운데서 했다. 또한 두 자매는 사자를 보내 먼 곳으로부터 오는 사람들을 불렀다. 그들이 왔다. 너는 그들을 위해 목욕하고 네 눈에 화장을 하고 장신구로 치장했다. 그리고 너는 우아하고 긴 의자에 앉아서 그 앞에 상을 차리고 그 위에 네 분향과 기름을 놓아두었다. 떠들썩한 군중의 소리가 그곳에서 들렸고 술 취한 몇몇 사람들을 광야로부터 데려와서 그들이 두 자매의 팔에 팔찌를 끼우고 두 자매의 머리에 아름다운 왕관을 씌웠다. 그때 간음으로 찌든 두 여자에 대해 내가 생각했다. 이제 그들이 저 여자와 음란한 짓을 할까? 그리고 저 여자와도. 그들이 그 여자에게로 들어갔다. 사람들이 창녀에게 들어가듯이 그들이 음란한 여자들인 오홀라와 오홀리바에게 그렇게 들어갔다. 그러나 간음한 여자들을 심판하며 피를 흘린 여자들을 심판하듯이 의인들이 저들을 심판할 것이다. 저들이 음란한 여자들이고 저들의 손에 피가 묻어있기 때문이다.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저 두 자매를 대적해 한 무리를 일으켜 세워라. 저들을 공포와 약탈에 넘겨주어라. 그 무리가 저들에게 돌을 던지고 자기의 칼로 저들을 벨 것이다. 그들이 두 자매의 아들들과 딸들을 죽이고 저들의 집을 불태울 것이다. 이렇듯 내가 그 땅으로부터 음란함을 멈추게 해서 모든 여자들이 교훈을 얻고 그들이 너희의 음란함과 같은 일을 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너희의 음란함을 너희에게 갚아줄 것이다. 너희는 너희의 우상들에 대한 죄를 감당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 내가 주 여호와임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에스겔 이십사 장. 아홉째 해 열째 달 십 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해 말씀하셨다. 사람아, 이 날짜, 바로 이 날짜를 기록하여라. 바벨론 왕이 바로 이날에 예루살렘을 포위했다. 이 반역하는 족속에게 비유를 들어 말해주어라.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라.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솥을 얹어라. 솥을 얹고 그 속에 물을 부어라. 고기를 썰어 솥에 넣되 다리살, 어깨살 등 좋은 고기를 골라 넣고 가장 좋은 뼈로 솥을 채워라. 양떼 가운데 가장 좋은 것을 잡아라. 솥 밑에다 나무를 쌓고 그것을 끓여라. 그 가운데에 뼈들을 넣고 푹 삶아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피 흘린 성아, 화 있을 것이다. 아니, 녹슨 솥에 녹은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제비 뽑을 것 없이 한 조각씩 한 조각씩 그 고깃덩이를 꺼내어라. 죽임당한 사람이 흘린 피가 성읍 가운데 있다. 그 피가 바위 위에 흘렀다. 땅바닥에 흘렀는데 그 위에 흙이 덮이게도 하지 않았다. 진노를 일으켜 복수하려고 내가 그녀의 피를 바위 위에 흐르게 해 덮이지 않게 한 것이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화 있을 것이다. 피 흘린 성아, 나 또한 나무더미를 크게 만들 것이다. 나무를 쌓아 올리고 불을 붙이라. 고기를 잘 삶고 양념을 섞어놓고 뼈들을 태우라. 그리고 석탄불 위에 빈솥을 얹어 뜨겁게 하고 그 청동을 달구라. 그리하여 그것의 더러움이 그 속에서 녹고 그것의 녹이 다 없어질 것이다. 이 성읍이 온갖 일로 곤비하나 엄청난 녹이 가마솥에서 없어지지 않았고 불 속에서도 없어지지 않았다. 네 더러움 가운데 음란함이 있다. 내가 너를 깨끗하게 해주었지만 내가 네 더러움으로부터 깨끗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너를 향한 내 진노를 그만둘 때까지 내가 더 이상 깨끗하지 않을 것이다. 나 여호와가 말했다. 때가 오고 있으니 내가 실행할 것이다. 내가 참지 않을 것이고 불쌍히 여기지도 않을 것이며 가엽게 여기지도 않을 것이다. 네 행동과 네 행위에 따라 그들이 너를 심판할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해 말씀하셨다. 사람아, 내가 네 눈의 기쁨을 일순간에 빼앗을 것이다. 그러나 너는 슬퍼하거나 울거나 눈물을 흘리지도 마라. 조용히 탄식하여라. 죽은 사람들을 위해 애곡하지 마라. 네 머리띠를 머리에 두르고 네 발에 신을 신어라. 네 수염을 가리지 말고 애곡하는 사람이 먹는 음식을 먹지 마라. 그래서 내가 아침에 백성들에게 말했는데 저녁에 내 아내가 죽었다. 다음날 아침 내가 명령을 받은 대로 했다. 그러자 백성들이 내게 물었다. 당신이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우리에게 말해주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그들에게 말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해 말씀하셨다. 이스라엘의 집에 말하여라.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너희 권세의 자랑거리고 너희 눈으로 보기에 즐거움이며 너희 마음의 애정의 대상인 내 성소를 내가 더럽힐 것이다. 또 너희가 내버린 내 아들들과 딸들이 칼에 쓰러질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내가 한 그대로 하라. 너희는 수염을 가리지 말고 애곡하는 사람들이 먹는 음식을 먹지 말라. 또 너희의 머리에 머리띠를 두르고 너희의 발에 신을 신으라. 너희는 슬퍼하거나 울지 않고 다만 너희 죄들로 인해서 기력이 쇠약해지며 서로 바라보고 탄식할 것이다. 에스겔이 너희에게 표적이 될 것이니 너희는 그가 행한 모든 것을 그대로 하라. 이런 일이 일어나면 내가 주 여호와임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너 사람아, 그들의 요새, 그들의 기쁨과 영광, 그 눈의 즐거움, 그들의 마음의 욕구, 그리고 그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내가 그들에게서 빼앗을 날, 바로 그날에 한 도망자가 내게 와서 내 귀에 소식을 들려줄 것이다. 바로 그날에 내 입이 열릴 것이고 그 도망자에게 내가 말하고 더 이상 침묵하지 않을 것이다. 이처럼 너는 그들에게 표적이 될 것이고 내가 여호와임을 그들이 알게 될 것이다.
시편 구십 편. 주여, 주께서는 온 세대에 걸쳐 우리의 거처가 되셨습니다. 산들이 나타나기도 전에, 주께서 땅과 세상을 만드시기도 전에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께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께서 사람들을 먼지로 돌아가게 하면서 오 사람의 자손들아 흙으로 돌아가라 하십니다. 주께서 보시기에 천년은 금방 지나간 하루 같고 밤 한때 같습니다. 주께서 그것들을 홍수처럼 휩쓸어 가시니 그것은 잠 한숨 자고 일어난 것 같고 아침에 돋는 풀 한 포기 같습니다. 아침에 싹이 돋았다가 저녁이 되면 이내 마르고 시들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의 진노 때문에 쓰러지고 주의 격분으로 인해 고난받습니다. 주께서 우리 죄악을 주 앞에 들추시고 우리의 은밀한 죄들을 주의 얼굴 빛 가운데 낱낱이 드러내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나날들이 주의 진노 아래 지나가고 우리가 살아온 세월은 회자되는 이야기거리가 됩니다. 우리의 일생이 칠십이고 혹시 힘이 남아 더 살아봤자 팔십인데 그저 고통과 슬픔의 연속이며 그것도 금세 지나가니 우리가 멀리 날아가 버리는 것 같습니다. 주의 진노의 힘을 누가 알겠습니까? 주의 진노로 인한 두려움을 누가 알겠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인생을 바로 설 수 있도록 가르치소서. 그래야 우리가 마음의 지혜를 담게 될 것입니다. 어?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대체 언제까지입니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오, 아침에 주의 변함없는 사랑이 충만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기뻐 노래하고 일평생 기뻐하게 하소서. 주께서 우리를 힘들게 하신 날들만큼 우리가 고통을 당한 횟수만큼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의 행동을 주의 종들에게 보여주시고 주의 영광을 주의 자녀들에게 보여주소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아름다움이 우리 위에 있게 하시고 우리 손으로 한 일을 우리에게 세워주소서. 제발 우리 손으로 한 일을 세워주소서.